여러분 안녕. 그거는 제 인스타에 보면 아실 분은 아시겠지만 개고양이를 제가 지금 보호를 해주고 있거든요.
여러분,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. 앞에 부분 영상이 4월 27일인데 그 전주에 제가 얘네들을 발견을 했어요. 저희 학원 밑에 카페가 하나 있는데 그 카페가 코로나 때문에 문을 잠시 닫고 있는 상태였어요. 그래서 그 카페 옆에 이제 쓰레기 이런 것들이 되게 많았는데 얘네들이 거기 쓰레기 더미에서 발견이 된 거죠. 그래서 한 3일 정도 지켜봤는데 어미가 없는 것 같아서 제가 병원에 데려다 주고 치료도 하고 그리고 제가 보호를 해주고 있었어요. 제가 보호를 안 해줬다면 진짜 죽을 것 같이 너무 안 돼 보이더라고요, 애들이. 그래서 제가 보호하다가 한 마리 분양했고, 그래서 남은 한 마리는 영상으로 보면서 확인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아무튼 사건은 이렇습니다, 여러분.
원래 두 마리였는데 한 마리는 어제 분양을 했고, 그래서 어제 너무 슬펐어요. <laughs> 그래서 많이 눈물이 안 날 줄 알았는데 뭔가 폭풍 눈물을 <laughs> 흘렸던 것 같아요. 근데 다행히 저희 언니가 같이 가줘가지고 그나마 좀 괜찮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한 마리가 남았는데 보여드릴까요? 모찌, 제가 지은 이름인데요. 모찌예요, 모찌. 완전 아직 2달도 안 돼가지고 너무 귀엽죠? <laughs> 얘가 수컷이어서 엄청 활발해요. 에이. 얘도 우선은 제가 아는 지인한테 임시보호를 갈 거거든요. 그래가지고 주말에 토요일날 갈 것 같아요. 장난감을 좀 많이 사왔거든요. 얘가 밤에 제가 출근 전까지 혼자 있어가지고 다이소에서 장난감을 사왔어요. <laughs> 오. 모찌야.
근데
되도록이면 좀 싹싹 손을 이렇게 딱 잡아주고 이렇게 닦아주고, 요거 범위 최대한 범위보다 조금 넓게 연고를 발라주는 게 좋아요.
네, 깨끗하게. 네. 모찌!
모찌 부르네.
약 먹고 잘 있어야 돼.
가자.
잘 가.
진정해 이제. 안전벨트 해줘야 되나?
짜란. 안녕하세요. 당근 맞으시죠? 여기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.
18,000원이에요.
네.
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
뭐해? 안 나와요.
와, 지렸다. 선생님, 선생님, 봐봐, 봐봐. 선생님, 지렸다. 와.
아!
선생님, 선생님, 와, 선생님 대박.
좋아, 좋아. 좋아, 좋아.
머스타드 녹네요.
선생님 지리죠. 핫도그예요.
알고 있어요.
아니, 모양이 핫도그라고요. 케첩 모양이.
어딜 봐서?
핫도그. 핫반가?
아침 먹고.
<laughs> 이렇게 섞어가지고 여기에 짜라란. 그리고 토마토를 이거를 먹도록 하겠습니다. 완전 많이 자랐죠? 바질 향이 진짜 좋아요. 어떡해. 싱그러워, 싱그러워. 그리고 이건 토마토인데요. 이번 주 주말에 분갈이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많이 자랐죠? 우와. 아무튼 잘 자라줬고요. 그래서 분갈이를 하는 것도 영상으로 찍어 보여드릴게요. 저 준비하다가 갑자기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다시 준비를 하고 올게요.
응, 줄게.